우리 아버지였으면 좋겠다. <laughs>
그건 또 뭡니까?
고추요.
고추. 야, 고추 앞뒤로 탁 자, 반을 자르는구나, 저렇게.
야,
네.
아,
씨앗을 빼내는구나.
유격 훈련하는 거예요.
동네, 동, 동네 애들이야?
아니, 근데 선생님 칼질하실 때마다 저희 보시니까.
예.
예.
불안하죠.
왜?
아니, 저게 이제, 어이구.
근데도 너무 잘하시니까. 어머?
어이구.
아!
어머나?
저 월남고추 아닙니까?
예.
월남고추. 야, 저거를 그냥 단번에 쳐버리는구나.
네.
저 월남고추를 이제 그 라면 끓여 먹을 때 하나 위에 띄워놓으면 향이 확 퍼지죠.
네.
아하. 아, 저 뜸들인 닭을 저렇게 또 같이.
아, 맛있겠다.
와.
너무 맛있겠다.
에?
너무 맛있겠어요. 그죠?
요거 이제 이름 같은 거는 뭐예요? 이름 뭐 없어요?
이름요?
이경규.
이름 만들어 보세요.
아, 그래요? 아이,
어.
네.
저 음식에다 내 이름을 왜 넣습니까? <laughs>
아니, 만드는 걸 보는 것도 이렇게 약간 힐링이 되네요, 정말로.
네.
네.
그죠?
몸에 있는.
선생님, 그게 무슨 잎이에요?
모위잎이요.
머위.
뭐 위 우리 아까 본 거.
모구.
우와,
아, 맛있겠다.
환상이다, 환상.
자, 요거는 닭고기 샐러드.
네, 와.
여기에 거기에 한려나 잎에다가 이렇게 올려서 한번 드셔보세요.
너무너무 예쁘다. 이 잎을 하나 얹어서요?
죽긴 하시네.
네네.
닭 부위 어디 부위입니까?
그게 다리입니다.
닭다리.
음.
이거 하나 싸서 드세요.
아니, 이게, 이게 먹으면서.
머위 하나 쌌어. 아, 정말 맛있게 보입니다.
음,
근데 어쩜 이렇게 쩝쩝거리시면서 맛있게 드세요? <laughs> 진짜 맛있게 드신다.
이 맛이야. 이게, 음, 음, 씹으면 씹을수록 이것저것 그 양념이 이제
예쁘다.
어디?
씹히니까 매, 매운 것도 있고, 막 그,
너무, 너무 맛있다, 진짜.
그럼. 난 진짜 이, 이, 이 매운 것도 좋아하거든요. 음, 맛있다. <laughs>
뭐예요, 갑자기? 뭐예요?
왜, 왜 이제 와서 이런 걸 먹어, 내가.
뭐예요?
내가 몇십 년 살아왔는데.
어,
아, 영화 같은 거 하지 말고 이런 거 먹었어야 돼. 영화 한다고 밥도 못 먹고 말이야. 너무.
영화 하지 마시고 이런 것만 드시면서 지내세요.
그래, 이런 게 나아, 이런 게 홀라.
<laughs>
이런.
운다, 울어. 우신다.
아이씨, 정말 맛있다.
그 훈제의 맛하고 고추의 굉장히 매콤한 맛하고 여기다가 맥주 한 잔 하면 딱 좋을 것 같아.
근데 왜 이렇게.
여기다가.
얼음 한 잔. 너무?
동생, 러브샷.
아,
아, 마.
가시기 전에 예쁘게 싸서 하나 드리세요. 아.
떠나니까.
음.
음. 어, 울면 어떡하지?
아저씨 잘 지내요? 오.
아저씨 울지 않을 거야.
아저씨 울지 않았어요?
그건 뭐예요, 선생님?
닭가슴살. 예. 그거는 다리살.
그래요.
지금 된장을 처음으로 쓰셨어요.
아니 근데 옆에 이렇게
그죠?
야채하고
아니요, 아까도 썼어.
왜?
야채하고 이런 거 보니까 아까 썼대잖아요.
에? 나는 이제 임 선생님하고
너무 맛있.
음.
프랜차이즈 계약했어.
야.
이제 이제 난 안 해, 영화 같은 거.
약속하셨죠?
음, 선생님하고 같이 손잡고 음식 영화를 만들어야겠어.
아!
향이 돌기 시작하는데, 나 태국 들어갔잖아요.
여기 태국 고추가 들어간 겁니까?
베트남 고추요. 예.
베트남 고추.
청양고추하고. 아니, 뭐, 그, 그쪽이 다 그렇습니다. 예.
경기도 광주나 전라도 광주나 같은 곳이에요.
오디 넣으셨네요, 선생님.
예.
<laughs> 무슨 말인지 알아요?
<laughs> 예, 알았습니다.
베트남이나
자, 여기 있습니다.
음, 이거 뭐야? 선생님 이름 뭐예요?
네?
닭가슴살 오디 된장 소스.
너무 맛있겠다.
이게 오디가 저항력을 높여주는 거예요.
와, 이게요.
그래서 어린아이들의 음식에 많이 들어가는 게 좋아요.
아, 음, 닭가슴살이 원래 뻑뻑해요.
예.
근데
한번 드셔보세요. 한번 드셔보세요.
너무 맛.
또 울어, 또 운다.
너무, 와, 진짜.
아니, 닭가슴이 아니야. 다른 부위야. 음, 거짓말하고 있어. 닭가슴이 아닌데.
진짜 너무 맛있다.
음, 이런 닭가슴이 어딨냐고.
그죠?
이걸 안 찍어놓으면 어디서 먹었다는 얘기를 못 하잖아요.